그 서울대 밑에 있던 그 그날이 오면이라는 서점이 수사기관에 의해서 침탈을 당했다. 이런 소식이 갑자기 날아들었어요. 그 경찰이 내세웠던 명분은 그날이 오면이라는 서점이 국가보안법 위반, 즉 이적 표현물을 팔았고 그걸 소지했다라는 거였는데,
그날이 오면 서점을 이용하는 그런 학생들에 대한 그런 거를 이제 막 조사를 하면서 잡혀오자마자 이제 무릎 꿇리고 때리기도 하고 뭐 잠도 안 재우기도 하고 해서 이십 일간 조사를 받았어요. 받았는데, 어, 그때 이제 우리 서점을 이용하는 서울대 학생들이 항의 농성을 하-, 했어요. 저도 이제 나중에 풀려난 다음에 그 자초지종은 다 알게 됐는데, 하여튼 뭐 그런 힘이 있어서 또 저는 이제 더 꿋꿋하고 당당하게, 어, 지낼 수 있었는데요.
그 당시 이제 유정희 누나가 잡혀갔던 곳이 남영동 대공분실이라고 또 뒤늦게 알려졌어요. 그래서 어, 당시에 그 뜻 맞는 선후배들, 제 기억에 한 백여 명 정도로 생각되는데, 그 사람들이 바로 모여서 남영동으로 가자. 오후가 되니까 또 수업 끝나고 학생들이 모여들고 모여들고 하면서 삼백 명, 사백 명 이렇게 크게 많이 늘어났던 걸로 생각됩니다. 항상 저희 당시에 치열하게 살려고 했던 후배들이 같이 한다는 걸 명심했으면 좋겠고요. 그런 면에서 꼭 뜻하는 바 잘 이뤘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